안녕하세요. 2024년 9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복분자 아파트, 제 복분자 농장입니다. 가장자리 여기 자가소비용으로 키우고 있는 배추, 생강, 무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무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야기 할 것인가 하면, 이제 오늘 최종적으로 솎아주기, 마지막 솎아주기입니다. 이게 지난번 이제 1차 솎을 때 이제 만일을 대비해서 그래 너무 폭염이라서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제가 두 포기씩 놔뒀었어요. 붙여놔가지고 사이사이를 좀 좁게 놔뒀어요. 그래 중간에 뽑을 생각하고, 그래서 상황을 봐서 이제 뽑아야 되는데요. 이제 오늘이 이게 8월 27일에 파종을 했는데 벌써 한 달이었습니다. 한 달 돼가지고 이제는 더 놔두면 안 된다. 이제는 그러면 서로 간에 경쟁돼 가지고 내가 키워야 할 무도 결국은 자람새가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솎아주기 하고 있고, 저는 참고로 요 간격은 요 뼘으로 큰 뼘도 아니고 작은 뼘으로 한 뼘, 요러면 한 16cm에서 17cm, 한 그 정도, 한 17cm 그 정도 될 겁니다. 요 정도 간격으로 저는 무를 한 포기씩 놔둡니다. 그러면 무 사이즈가 얼마큼 되는가 하면요, 수확할 때쯤 되면요, 대략 한 800g에서 1kg 그 정도 사이즈. 또 측면에 빛을 많이 보는 부분은 한 1kg에서 1.2kg, 그 정도 사이즈 되고, 가운데는 한 800g 정도 그런 사이즈의 무가 나옵니다. 즉 집에서 먹기 가장 적당한 사이즈로 저는 무를 키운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닐멀칭을 하지 않고 전뿌림 하지 않고, 전뿌림이나 줄뿌림도 하지 않고 저는 흩어뿌림 식으로 했는데요. 그래가지고 솎아주기 해가지고 1차 솎아주고 이제 2차 이렇게 솎아줍니다. 요 솎아놓는 거는요, 제가 저기에 보면 저 파란색 건물 저게 작은 게 저게 닭장입니다. 닭장에 닭을 줄 겁니다. 닭이 또 이렇게 배추나 무는 참 잘 먹습니다. 제 영상 끝나고 한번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한번 솎아 볼게요. 자, 솎을 때 이게 이제 무는 잎이 좀 잘 부러져요. 이게 왜냐면 아침에는 특히 물기를 많이 머금어 가지고 잘 부러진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요건 지금 솎은 겁니다. 솎은 게 폭을 보시면요, 여기서 여기까지 한 뼘, 여기서 여기까지 한 뼘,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또 한 뼘, 이렇게 요 뼘을 계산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지금 붙어가 있잖아요. 붙어가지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붙어가 있는 것 중에서 조금 건강한 거 놔두고 조금이라도 부실한 거 뺍니다. 그런데 내가 뽑아야 될 그 간격에 중간에 좀 이게 좀 튼튼하게 남아있으면 그때는 과감하게 뽑으셔야 됩니다. 그럼 해봤자 2, 3일밖에 차이 안 나요. 그거 아깝다고 튼튼한 걸 또 중간에 놔두고 또 하면 서로 간격이 안 맞으면 도리어 그거는 과유불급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한 뼘 되니까요, 이렇게 요 중간에 있잖아요, 이거요. 이런 건 또 좀 보기 이뻐도 과감하게 뽑습니다. 이렇게 뽑아주고, 예, 이렇게 하면 또 간격이 적당히 적고요. 요 사이에도 얘하고 얘 사이에 또 한 개 있잖아요. 그러면 얘도 과감하게 뽑습니다. 이렇게 뽑으면 이제 간격이 이렇게 한 뼘, 이렇게 한 뼘, 이렇게 한 뼘. 여기 잘 안 보이나? 이렇게 한 뼘, 이렇게 한 뼘, 이렇게 한 뼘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좀 폭이 간격 조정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그리고 저 반대편으로 저는 요쪽은 참고로 이거는 그 농협 종묘의 청경무입니다. 청경무. 이게 맛있더라고요. 제가 매년 키워 먹는데 나름 맛이 좋더라. 그래서 저는 매년 이걸 키워 먹고 있습니다. 이게 단맛도 좀 있고요. 또 보시다시피 잘 큽니다. 잘 커요. 그래서 저는 매년 이걸 활용하고 있고요. 반대편에 이제 강호무라고 역시나 농협 종묘 건데요. 그것도 심어놓은 거 있는데 그거는 내일 뽑도록 하겠습니다. 왜? 닭은 오늘 이 정도만 충분하거든요. 너무 많이 뽑으면 닭도 많이 뽑으면 도리어 그 똥을 쌀 때 새파란 똥을 싸는데 좀 묽은 똥을 쌉니다. 그 좋은 게 아니거든요. 닭 11마리 있는데 먹을 만큼 뽑고 나머지는 닭을 주기 때문에 제가 적당히 뽑고, 이거 사실 먹어도 됩니다. 먹어도 되는 건데 너무 좀 억시 가지고 저는 2차 섞는 거는 저는 잘 안 먹습니다. 2차 섞는 거는 이거 말고도 먹을 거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억신 거를 먹을 필요가 있나, 그런 의미에서 먹지 않는다. 저는 참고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그 간혹 보면요, 무 이파리를 요건 좀 좋아도 옆에 것 때문에 가운데 좋은 거 뽑아야 되겠네. 천사 아깝더라도. 이런 거 지금 여기 한 달 된 겁니다. 한 달 되면 요 정도 자랍니다. 요 정도 이렇게. 참고로 무가 똑바로 뻗으려면요, 예쁘게 뻗는 거는 그 1차 솎아주기 할 때 그 흙으로 북주기를 해서 그렇습니다. 북주기를 안 하면 이게 똑바로 안 자라고요, 좀 삐뚤습니다. 삐뚤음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서긴 서는데 아무래도 이쁘게 안 자라요. 이렇게 이쁘게요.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거는 북주기를 했는 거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그 이제 저런 질문도 할 수 있어요. 그 어른들은 뭐 말씀하시기를 무는 자꾸 밑에 묵은 잎을 따줘라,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게 이제 잎을 따주게 되면요, 그 계속 무는 새로운 잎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뭐 따줘도 뭐 크게 문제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따주게 되면요, 이제 자연적으로 이게 그 하엽이 황화돼 가지고 이렇게 어디 있나 이런 것들처럼 이렇게 하엽이 황화돼 가지고 자동적으로 좀 떨어지는 건 덜한데, 인위적으로 이거 무 잎을 따줄 때 어떤 문제점이 생기는가 하면요, 나중에 무를 수확해 보면요, 위에 파란 부분에 이제 무는 밑에는 하얗고 위에는 파랗잖아요. 요 파란 부분에 그 미세한 흉터 같은 게 남아 있습니다. 그게 잎을 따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굳이 일부러 따줄 필요는 없다. 하지만은 무밭에 와서 보니까 밑에 뭐 하잎이 이렇게 누는 것들은 보기 싫더라. 그러면 요 정도는 따줘도 관계없습니다. 요 정도는. 그리고 따주더라도 비가 온다 그러면 따주지 마세요. 비가 온다 그러면, 왜냐하면 이걸 떨어진 부분은 스스로 지가 상처 보호조직, 즉 캐루스가 형성되는데, 비가 오기 전에 만약에 따주게 되면요, 이 땄는 부분에 지금 상처가 나 있잖아요. 그러면 상처 났는 쪽으로 뭐가 들어간다? 무름병, 세균성 병인 무름병 감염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일부러 따줄 필요는 없다. 하지만 뭐 밑에 몇 개 정도는 따줘도 관계는 없다. 관계는 없다. 하지만 날씨 좋을 때 좀 따줘라, 이런 말씀 드려보고요. 제가 이렇게 잠시 무 파종 후 한 달 이제 최종 솎아주는 시기입니다. 혹시나 솎아주기 안 하신 분들은 제 영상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 이제 오늘 대략 한 달쯤 됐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제 남겨야 할 무만 남기고 솎아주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무에도 제가 이제 웃그름을 할 겁니다. 웃그름을 하는 이유와 웃그름 하는 방법은 제가 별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복잡해 가지고 알비료로 주긴 곤란하고요. 제가 요거는 물에 희석해 가지고 물비료 주는 방법은 다른 영상으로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한번 그 무, 제가 닭 주고 닭이 먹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이제 배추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결구되려고 속이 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렇게 배추잎이 똑바로 안 자라고 좀 구겨진다 그러죠. 이렇게 이제 뼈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배추. 아유, 금년에 얼마 더웠는지 배추나 뭐나 참 이제 힘겹게 힘겹게 성장했습니다. 제가 닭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아이고, 닭 벌써 꺼내놓은 게 환장을 하네 애들이. 야, 저리 가. 자, 으쌰. 다 줬다 임마. 말 먹어라. 예, 아이고, 얘는 이파리가 위에 올라갔네. 예, 제 닭장입니다. 브라운 계통의 산란계고요. 암탉이 10마리, 그리고 수탉이 1마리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 평균 계란을 한 6개나 7개 정도 놓고요. 덕분에 제가 잘 먹습니다. 저는 매일 계란을 아침마다 3개씩 먹습니다. 3개씩. 예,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